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어, 원전 관련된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딥시크 충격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빅포, 그 네 개의 빅테크라고 하죠. 얘네들이 올해도 에이아이 투자에 무려 사십 퍼센트를 확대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딥시크가 저비용, 저전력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장을 또 글로벌 시장에서 에이아이를 이끌고 있는 미국의 이 거대 기업들이 꾸준하게 돈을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이 결국은 필요로 한 것은 전력인 거고, 그 전력은 원전에서 끌어올 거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겠죠. 물론 이제 태양도 있고 풍력도 있고 뭐 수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언급됐던 건 미국 쪽에서는 원전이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원전 생태계에 천오백억 정도 규모의 정치자금을 공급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시절 때 외쳤던 탈원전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걱정할 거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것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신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, 아, 이제 원전 우리나라에서 이제 끝났어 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. 물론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원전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라고 한들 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움직이거나 요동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결국은 해외 쪽에서 다시 불어오는 바람을 타야 되는 거고, 일단은 체코가 눈앞에 가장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완벽하게 계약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들을 보고 레벨업하는 모습들, 그 체코 원전은요 이미 이슈가 너무 많이 언급이 됐기 때문에 뭔가 파급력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못할 수 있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체코를 뛰어넘어서 새롭게, 어, 등장하는 원전에 대한, 어, 동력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흐름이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국내 시장에서 원전 한 기 정도는 덜 짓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뭐 그것도 뭐 그것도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제가 늘 말씀을 드렸듯이 국내에서 불어오는 원전에 대한 이슈, 이게 악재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호재가 그렇게 크게 반응을 하지 않아요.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것은 뭐예요? 결국은 예, 해외에서 불어오는 이 원전에 대한 바람, 그걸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. 지금 원전 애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 놨거든요. 차트는 만들어 놨어요. 여기서 얘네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는 내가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핑계거리 하나만 만들어줘 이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여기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죽어버리는 액션보다는 여기서 어떤 핑계를 갖다 붙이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저희 생각에는 조금 더 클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아까 전에도 뭐 말씀을 드렸듯이 결국은 이제 빅테크 애들이 계속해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 방식대로 일단은 밀고 가겠다라는 거고, 그 방식은 결국은 에너지가 정말로 많이 필요한 부분인 거다. 물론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좀 뭐 발달이라든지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, 발전을 할 수 있겠지만, 지금 당장에서는, 예, 지금 당장에서는 에너지라든지 전력 설비라든지 이런 애들도 꾸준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지투파워는 지금 뭐 아직까지는 요 라인, 지금 팔천 원 라인을 만약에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은 이제 만 원보다도 높은 곳엔 요 라인이겠죠. 이 검은색 선 여기까지는 금방 올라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, 여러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만 올려놓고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고, 저희는 이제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있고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기는 한데요. 어, 여-, 내가 일도 하고 있고 또 내가 공부도 하고 있고, 아니, 일을 하고 있어서 좀 시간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, 그, 그런 분들은 뭐 저희를 찾아오시면 되겠죠. 또는 나는 공부도 하고 싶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결과만 좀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저 허브경제TV 찾아오시면은 이런 결과물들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어요. 영상 댓글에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